네, 비오곤입니다. 자, 저 핸드폰 용량이 다 돼가지고 영상이 중간에 끊겨가지고요. 영상이 오늘 두 개로 이렇게 나뉘어져서 올라가겠습니다. 자, 시간이 많이 늦었습니다만은 뭐 개인적으로 중요한 자료이기 때문에 하나 오늘 자료를 마저 남겨놓고 영상을 마무리하고 싶어서 이렇게 찍어보고 다른 핸드폰으로 또 찍어보겠습니다. 화면이 약간 고르지 못한 점 양해를 부탁드리겠습니다. 눈이 좀 예민해 가지고 제가 이렇게 모니터를 오래 쳐다보다 보니까 자꾸 시력이 저하가 돼 가지고요. 집에 모니터가 한 20대 있는데 이것저것 바꿔보고 있는데 마음에 드는 게 없네. 그래서 옛날 모니터를 다시 끄집어냈습니다. <laughs> 그래가지고 한 15, 16년 전 모니터를 지금 4:3 모니터를 에이저 모니터를 이렇게 끼워놔 봤는데 그나마 얘가 좀 눈이 좀 편하네요. 자, 이제 후반부 영상에서 드리는 말씀은 이제 그 생뚱맞게 여기 이제 카테고리가 뭐 2차 전지니 뭐 그렇죠. 전고체 뭐 삼성 SDI 관련 얘기는 다 말씀드렸고 전반부 영상에서. 자, 이제 그 두 번째 영상의 핵심은 이제 증권주를 보고 있습니다. 생뚱맞게 무슨 증권주를 보나 이렇게 말씀드리는데 말씀하실 수 있겠는데요. 증권주들 보면은 이제 고민이 많죠. 이제 예를 들면 미래에셋증권 같은 경우에도 보면은 2022년부터 영업이익이 36% 마이너스, 올해도 마이너스 10% 예상이 되어 있습니다. 당기순이익 마이너스 39%, 2022년에 올해 마이너스 3%. 다른 데도 얼추 비슷할 겁니다. 예를 들면 NH투자증권 이런 데도 보면은 여기는 작년에 영업이익이 무려 거의 60%가 줄었네요. 근데 이제 영업이익이 올해는 다시 또 올라오는 걸로 되어 있는데 하여튼 작년에 많이 줄었고, 다른 데도 한번 볼까요? 삼성증권 이런 데 한번 볼까요? 삼성증권도 보면은 어떻습니까? 영업이익이 작년에 마이너스 48%입니다. 그리고 이제 올해는 약간 회복을 해서 뭐 3% 정도 올라온다고 되어 있는데 이거 회복이 아니죠. 당기순이익이 역시 2022년도에 마이너스 47.59%입니다. 많이 줄었죠. 자, 뭐 그렇습니다. 증권사들이 지금 보면은 그래서 새로운 수익 모델을 찾아야 된다. 주식만 사고 팔고 그렇죠. 매매 수수료만 이것만 가지고 먹고 살기에는 또 시장을 또 나눠 먹어야 되니까 그동안 재미가 있었는데, 자, 앞으로 좀 고민이죠. 한국 어떻습니까? 주식을 매매하는 인구 자체가 줄지 않겠습니까? 연령 그렇죠. 젊은 인구들이 유입이 안 되니까 주식시장에 새로운 인구가 유입이 돼야 되는데 어떻습니까? 인구가 줄다 보니까 인구 구조가 취약하다 보니까 증권사들도 어떻게 보면은 뭔가 어떻습니까? 그렇죠. 재미가 없죠. 대신증권 같은 경우는 문제네. 그렇죠. 영업이익이 2022년 마이너스 68, 올해도 마이너스 25, 당기순이익이 마이너스 63, 올해 마이너스 40입니다. 자, 그래서 뭐 이런 그 상황이다 보니까 이 그 뭔가 돌파구가 증권사들도 필요하지 않겠습니까? 그러면 보시다시피 그렇다 보니 주식 그 포지션도 지금 굉장히 저가권입니다. 미래에셋도 그렇고. 그렇죠. 증권사들의 그 주가 위치가 굉장히 낮은 위치에 있다는 것을 종가선 차트에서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죠. 주식 그 회사, 증권회사들의 주식이 증권 주식 도사들인데 쉽게 말하면 얘네들은 자기네들 회사 주식은 지금 보시다시피 근데 형편이 없어요. 어떻습니까? 그렇죠? 뭐 그러니까 뭔가 대책이 필요한데, 자, 그래서 이제 며칠 전에 뭐 유튜브를 보다 보니까 이런 게 나오더구만요. STO 세미나 이래가지고 미래에셋증권 선임 매니저가 자, 투자계약 증권 토큰화, 금융투자 영역 확대 이렇게 돼 있습니다. 사실은 이제 증권회사들이 여기에 목숨을 걸 수밖에 없어요. 금융투자 영역을 확대. 기존의 주식 증권 시장만 가지고는 파이가 한정되어 있고 나눠 먹어야 되고 새로운 인구가 유입이 안 되다 보니까 수익 모델이 한계가 있죠. 그러다 보니 이 투자 영역을 확대하는 전략이 간절합니다. 근데 뭐 증권사나 뭐 주식 이 채권 다루는 회사들이 자체적으로 그걸 해결할 방안은 없고, 하나 대안으로 나온 게 뭐냐? 대안이 아니고 어떻게 보면 이 증권회사들에게는 이게 유일한 거의 희망입니다. 다름 아닌 토큰 증권이다. STO. 그래서 투자계약 증권이 토큰화되면서 금융투자 영역이 무한히 확장될 것이라고 예상해서 주목이 된다. 이렇게 돼 있죠. 그래서 특히 이제 미래에셋증권이 여기 이제 발빠르게 대응을 하면서 앞서가는 것 같습니다. 새로운 시대에는 새로운 시대에 맞는 새로운 증권이 필요하다. 그렇죠. 그리고 투자를 하는 세대가 바뀌고 있다. 새로운 세대가 좋아하는 증권이 있을 것이다. 그렇죠. 그들이 기꺼이 돈을 지불하는 자산이 있을 것이고 그것을 담는 그릇이 있어야 되는데 이것이 다름 아닌 STO다. 토큰 증권이다. 그리고 이거를 앞으로 증권사가 새로운 cash cow로 확보할 가능성이 높다. 왜냐? 이름 자체가 증권이기 때문에. <laughs> 그렇죠? 금융당국의 규제를 받는 영역으로 들어와야 된다. 그러니까 이걸 가장 잘할 수 있는 회사는 다름 아닌 현재 보는 이런 미래에셋 같은 증권회사들이다. 눈여겨봐야 됩니다. 그래서 미술품부터 한우, 아이돌까지 증권 토큰을 이용하면 직접 투자할 수 있다. 그렇죠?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이제 기존의 투자 영역에서 배제되어 있던 투자 상품화하기 어려운 영역에 있는 것들을 전통 증권을 포함해서 모든 자산이 토큰화 될 것이고, 여기에 이제 블록체인 기술이 일상화되고 웹 3.0과 연계를 해가지고 새로운 신세대들, 10대, 20대들이 열광할 수 있는 투자 영역을 이끌어내겠다. 이게 STO인데요. 제 영상에서도 몇 번 말씀을 드린 적이 있는데 이쪽은 상당히 전망이 좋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도 나오는데요. 이런 얘기 나옵니다. 자, 세계에서 가장 많은 자산, 돈을 운용하는 운용사가 어딥니까? 여기 블록이라고 되어 있는데 블랙이죠. 블랙록의 최고 경영 책임자 레리 핑크죠. 레리 핑크. 이 사람이 바로 토큰 증권을 혁신의 키로 꼽았다. 그럼 실제 한번 보실까요? 기사를 영어로 나오는데 여기 나스닥닷컴에 가면은 여기 이런 얘기가 나옵니다. What tokenization is and how it can unlock illiquid and opaque market 이렇게 돼 있죠. 그래서 제가 이거를 번역을 해보니까 토큰화란 무엇이며 그것이 어떻게 해제시키느냐, unlock시키느냐, 그러니까 그 유동성이 없는 자산들, 불투명한 자산들, 전통 자산 영역에 이게 많이 있죠. 그렇죠? 이거를 어떻게 unlock 시키느냐. 그래서 그 쉽게 일반인들이 사고 팔 수 있도록 길을 터주느냐. 그렇죠. 이게 바로 이제 STO의 핵심인데요. 그래서 여기 이제 그 해당 내용 중요한 말을 여기 이렇게 아까 그 미래에셋 그 담당자가 말한 여기 내용이 나옵니다. 여기 보면은 자산 10조 달러를 운용 중인 세계 최대 자산 운용사 블랙록의 레리 핑크 최고 경영자가 2022년 12월에 뉴욕 타임즈 행사에서 시장의 차세대 증권의 토큰화가 될 것이다. 그러니까 차세대 증권의 토큰화가 이 STO라는 이 수단을 이용해서 가능하게 될 것이다. 그래서 이게 새로운 어떤 증권 시장의 화두다, 앞으로. 그리고 대세가 될 것이다. 뭐 이런 얘기입니다. 그렇죠. 그래서 이 보면 이제 쭉 얘기가 나오죠. 저도 이거 쭉 한번 읽어봤는데요. 재밌습니다. 재밌고, 이거 굉장히 긴 방대한 내용이고, 뭐, 그 관심 있는 분들은 직접 이 나스닥닷컴에 들어가셔가지고 이 내용을 한번 조사해 보시기 바랍니다. 취미가 있으신 분들 이거 재밌습니다.
자, 그래가지고 뭐 토큰화란 무엇이냐? 이 토큰화를 했을 적에 얻을 수 있는 예, 그 뭐죠? 유익들은 뭐가 있느냐? 첫째, liquidity다. liquidity. 유동화, 유동성을 가질 수 있다. 그래서 자산을 유동성이라는 것은 자산의 빠른 현금화, 그러니까 쉽게 사고 팔 수 있는 상황을 얘기를 하는 거죠. 쉽게 말하면 우리가 이제 지금 이게 핸드폰으로 주식을 사고 팔고 하잖아요. 미국 주식도 테슬라도 맘만 먹으면 한국 사람들도 어때요? 20조를 사고 팔고 뭐 가지고 있다고 그러는데 지구 반대쪽에서도 테슬라 주식을 어때요? 핸드폰 조작 몇 번으로 쉽게 사고 팔 수 있습니다. 이게 바로 유동성이죠. 주식이라는 거는 굉장히 유동성을 지니고 있는 대표적인 자산입니다. 그렇죠? 그래서 기존 전통 자산 시장에서 유동성을 지니기 어려운 투자 자산들이 많이 있죠. 예를 들면 뭐 미술품도 있고 뭐 어떤 도자기나 이런 공예품도 될 수 있겠고요. 그렇죠? 그래서 이런 것들에 주식을 사고 팔고 하듯이 유동성을 부여할 수 있다. 그게 토큰화의 장점이다 하는 얘기죠. 그리고 전송 스피드가 빠르다. 그리고 그 매매 수수료를 절감할 수 있다. 뭐 여기 이런 얘기가 나옵니다. 그 다음에 투명성을 부여할 수 있다. 그렇죠? 자, 이런 얘기도 나오고요. risk management도 가능하다. 뭐 이런 얘기도 나옵니다. 그래서 이제 물론 이제 도전 과제들도 있어요. 여기 보면 도전 과제들도 설명이 쭉 되고 있고요. 그래서 이 전문가분이 여기다 기고문을 여기 올려놓은 것 같은데 굉장히 중요한 내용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새로운 어떤 투자 그 상품 영역의 패러다임에 굉장한 변화가 감지가 되고 있고 대세가 될 것 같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어때요? 지금 저평가되고 있는, 그리고 이제 그 앞으로 전망이 안 좋은 시장 상황이 녹록지 않은 증권주들 중에서 이런 쪽에서 좀 준비가 되고 있고 또 뭔가 플랜을 가지고 있고 또 강점을 가지고 있는, 그리고 향후 이 투자 영역에서 중심 세대로 급부상할 수 있는 젊은 세대들 있죠. 젊은 세대들이 좀 친숙하게 다가갈 수 있는, 어필할 수 있는 그런 회사들이 만약에 이 투자 영역 증권회사라든가 이런 회사들 중에 감지가 된다면 좀 눈여겨보시고 주가를 좋은 방향에서 접근하는 전략이 유효해 보입니다. 특히 아까 보셨던 미래에셋 같은 경우에는 지금 굉장히 표면적으로 굉장히 눈에 띄는 행보를 하고 있죠. 현재 4조 1천억이고요. 시총이.
네, 이렇습니다. PER도 굉장히 낮고, 예, 이런데 중요한 거는 향후 작년부터 올해까지 보시다시피 영업이익이 쪼그라들고 있고 당기순이익이 쪼그라들고 있다. 그래서 새로운 어떤 이 증권사들의 캐시카우, 먹거리가 필요한데 그게 아까 보셨다시피 STO라고 하는 토큰화 전략이고, 미래에셋 같은 경우에는 실제로 언론지상에서 자료를 쉽게 찾을 수 있을 만큼 여기에 굉장히 관심을 가지고 있고 발빠르게 대처를 하고 움직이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뭐 이런 쪽에서 한번 굉장히 중요한 나름 그 중요한 과제가 여기 나오는 것 같아 가지고 2부 영상으로 이렇게 찍어 봤고요. 지금 증권회사 그 주식들이 굉장히 낮습니다. 하나 빼고요. 하나는 이제 그 메리츠 증권인데 얘는 지금 보시다시피 왜 이렇게 주가가 잘 나가나요? 뭐 상장 폐지한다는 얘기가 있는데 이게 연봉입니다. 연봉인데 주가가 굉장히 우상향으로 아주 잘 올라가고 있네요. 월봉도 좋고. 그래서 이제 여기는 이제 뭐 회사가 탄탄한가 봐요. 그래가지고 뭐 메리츠 화재인가 거기는 이제 그 이미 상장 폐지 시켰죠. 그리고 메리츠 증권도 지금 뭐 상장 폐지한다는 얘기가 있는데 뭐 왜 이런지는 모르겠어요. 뭐 규제를 좀 뭐 피하겠다 뭐 이런 얘기입니까? 아무튼 여기 메리츠 증권 빼고는 거의 대다수 증권회사 주식이 지금 보시다시피 주가가 굉장히 낮은 포지션입니다. 그래서 오래 살아남을 수 있는 그런 회사들이 이 중에 분명히 있을 텐데요. 강자로서, 시장의 강자로서 젊은 투자자들을 이렇게 고객으로 확 끌어당길 수 있는 막 그런 회사들이 한두 개는 나오지 않겠습니까? 향후 투자 영역에 굉장히 큰 변혁 혹은 변화가 감지되고 있기 때문에 잘 대응하는 증권회사들은 분명히 성장 가능성이 있다고 보여집니다. 그래서 오늘은 두 번째 영상을 두 개를 찍었는데 2부 영상에서는 이렇게 증권주, 그리고 이 얘네들이 그 가지고 있는 딜레마, 그리고 차세대 투자 영역, 그렇죠. 투자 영역을 확장시켜 줄 수 있는 이런 STO, 그렇죠. 관련 내용까지 한번 짚어봤습니다. 여러분 즐거운 주말 되셨겠죠? 그리고 또 한 주간 맞이하시길 바라면서 비오곤의 종가선 영상은 오늘 이 정도로 마무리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